밟으셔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지. 일곱, 여덟, 그렇지. 자, 이제 저쪽 가는 거예요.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고, 한 번 더 갔으면 살리는 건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이렇게 밟으세요. 그렇죠. 밟으세요. 밟으세요. 자, 돌아, 돌아 이제 갈 거예요. 하나, 둘, 가세요. 선생님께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한 번 더 가면 되지.
둘, 셋, 넷,
하나, 밟으세요. 밟어, 밟어. 자, 그렇죠. 자, 둘, 돌아, 턴해. 턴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자, 가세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밟아서 가세요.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그냥 가서 밟, 잡으세요, 선생님. 그냥 밟아서. 자, 출발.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밟아요, 밟아, 밟아요. 밟아요. 밟으려고 하지 말고 밟아요. 하나, 둘, 넷, 다섯. 밟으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두 번만 더 밟으시면 두 번만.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자, 이리 오세요. 손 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들어갑니다.
제가 잡으러 갈 겁니다.
자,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하나, 둘, 멀리 보세요. 둘, 셋, 넷, 다섯. 헤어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과감하게 또 쏟고. 하나, 둘, 멀리 보세요. 넷, 다섯, 여섯. 더 밟으셔야지, 더. 하나, 둘, 앞으로 가세요. 저쪽으로, 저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멀리 보세요, 멀리. 하나, 둘, 셋. 왜 안